항문 수술하고 많이 아프겠죠? 무통기를 꼭 달아야 되겠죠? 제 대답은 no, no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픔을 함께하고 해결해드리는 건대성모외과 전문의 장원철입니다. 저희 병원은 건대 입구역 육 번 출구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 하이닥터장이라는 이름으로 유튜브에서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 치질, 치루 등 항문질환 수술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있으신데요. 아마 좀 더 편하고 덜 아픈 방법을 찾아서 내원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항문수술 환자분들이 인터넷 등에서 얻은 정보로 질문을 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그중 하나가 원장님, 수술하고 나면 아프니까 무통기를 달아야 되겠죠? 근데 이거 꼭 필요한 건가요? 그럴 때마다 저는 아닙니다. 꼭 무통기를 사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라고 대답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통기는 항문수술 이후에 손목이나 팔목 혈관에 수액과 같은 라인을 통해서 진통제가 자동으로 들어가게 하는 기구인데요. 아플 때마다 한 번씩 버튼을 꾹꾹 눌러서 진통제가 들어가게 하는 타입, 계속 일정량에 들어가게 하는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대부분 케이스에서 무통기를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저희 건대 성모외과에서는 최소 절개와 레이저 수술을 통해서 통증을 줄여드리는 것을 최선으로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경구 약물만으로도 충분히 통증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통기 자체가 관리가 쉽지 않고 제거를 위해선 따로 병원에 방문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고객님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라도 무통기를 잘 사용하지 않은 편이긴 합니다. 기본적으로 무통기는 마약성 진통제를 기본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자칫 부작용의 우려가 있어서 사용에 좀 조심을 하는 편입니다. 단, 수술이 크거나 통증에 매우 민감하신 고객님들의 경우에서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건대성모외과는 비절개 레이저 치질 수술과 섬세한 후관리로 항문수술 후에 통증, 출혈 등의 불편함을 최소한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아픔을 함께하고 해결해드리는 건대성모외과 전문의 장원철이었고요. 저희 하이닥터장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